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그 던롭 스릭슨에 나온 F45라는 이 페어웨이 우드입니다. 사실 요즘 드라이버는 많은 튜닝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페어웨이 우드도 요즘 대세가 튜닝이 되는 게 요즘 대세입니다. 이 페어웨이 우드도 탄도와 구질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F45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. 이 렌치를 통해서 이 웨이트 바를 조정하시면 탄도가 조절이 됩니다. 사실 이 페어웨이에서 파5에서 이 페어웨이 우드 쓰실 때 좀 two on 욕심도 좀 나고 이럴 때 말이죠. 뒷바람이 분다든지 앞바람이 불 때 사실 구질 탄도 조정이 좀 어려운데 바로 이 제품은 이 렌치로 조정만 하면 탄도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그 two on을 올리는데 확률적으로 높고, 특히나 또 이 다른 그 페이스 각도라든지 이 앵글 각 혹은 여러분들이 이 신장에 따라서 이 라이 각도 좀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총 12가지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제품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렌치만 조정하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lie와 페이스 앵글과 모든 것들을 조정할 수 있으니까 아주 간단하죠. 그중에 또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샤프트인데, 요즘은 이 샤프트 기성품보다는 전문 샤프트가 들어가는데 바로 미야자키에서 나온 RX 샤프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Made in Japan이고요. 뭐 일본 내에서 3대 샤프트라고 할 수 있는 미야자키 샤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페어웨이도 사실 좀 강한 임팩트, 비거리를 내려면 이 샤프트의 탄성이 중요한데 뭐 그런 그 세밀한 부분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성이 3번, 5번, 7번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잘 쳐놓으시고 파5에서 two on 욕심 한번 내실 때는 이 스릭슨의 F45 드라이버 한번 선택해 보시면 구질과 탄도, 비거리 모든 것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